간 계속 이어왔는데 인증패 받아보신 분
동홍동에 삼십오 년째 살고 있는 박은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홍동에 이십사 년째 살고 있는 이혜숙입니다.
팔천팔백사십칠 시간 오십일 분. 육천백팔십구 시간 이십오 분.
박원순 명장님께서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서귀포시 자원봉사 금장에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선정되셨고요. 예수 명장님께서는 이천십오 년 동장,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장에 총 세 번 선정되셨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올해는 이 두 분께 아주 특별한 영예가 주어졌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서귀포시 자원봉사 명장으로 선정되셨습니다.
금장 세 번 받은 것도 진짜 가문의 영광이고 제 자신한테는 큰 영광인데 이런 명장이라는 칭호를 이제 그 달아주는 거에 대해서 주위에는 훌륭한 분들이 많고 한데 제 자신이 된 거에 대해서 좀 부끄럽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명장이라는 단어가 과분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위에는 저보다 더 많은 봉사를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알게 모르게 옆에 많잖아요. 그분들도 다 명장인데 제가 또 명장이라는 타이틀을 받아서 <laughs> 괜히 죄송스럽고 미안하고 서귀포시 자원봉사 센터에 소속되어 있는 자원봉사자분 모두가 저는 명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에서 이제 그 든든한 지원군이 되시는 남편과 가족들에게 먼저 도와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요. 십이 년도부터 십사 년까지 그 동홍동 새마을 부녀회장직을 하면서 이제 금장의 그 영예를 얻었는데 그 삼십사 명의 우리 동홍동 새마을 부녀회원들과 영광을 함께 나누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삼 년 동안 총무 역할을 하면서 고생을 해주신 김영숙 총무님께 이제 감사하다는 말을 이 자리를 빌어서 전해드립니다.
저도 우리 가족들, 저희 신랑이랑 애들 모두에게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봉사도 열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기회도 생길 거고 좋은 성과도 있을 겁니다. 봉사자 여러분 화이팅 하면서 열심히 해보게 말씀!
봉사는 봉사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봉사를 막연하게 어렵게만 생각하면 힘듭니다. 봉사는 길 가다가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서 줍는 것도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있는 것부터 내 주변의 것부터 찾아보면 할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 모두 같이 한번 동참해서 같이 해보게 말씀.
지금까지 봉사를 해왔듯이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 주어진 봉사가 생기면 열심히 참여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더 많은 자원봉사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변함없이 봉사를 하겠다는 그 앞으로 계획, 어, 저희들도 후배로서 음, 항상 두 분의 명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와, 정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최고의 아름다우신 분이죠. 엉덩이 보이시면 안 되죠, 명장님께서. 마주 볼게요, 마주 볼게요. 그냥 마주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예, 옆으로 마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보이게. 예, 예, 명장님은 예, 예, 그렇지. 옆모습이 아름다우세요. 자, 정말 최고의 명장께 인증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 영예인증서, 서귀포시 자원봉사 명장 박은수. 귀하께서는 평소 헌신적인 자원봉사 활동으로 참여와 나눔 문화를 확산하고 못하도록 변화하는 자원봉사의 가치를 추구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기에 서귀포시 자원봉사 명장 칭호를 부여하고 영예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구월 이십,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이십칠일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장 이상준 드립니다. 그리고 한희석 운영위원장님께서 명장 어깨띠를 씌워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펼치시고 사진 찍으시고 명장님 웃으시죠? 이제는 이제 서귀포시 나가다가 보이시면 이제 명장님이라고 불러주세요. 박명장님. 잠깐 뒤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두 번째 명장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금장 수상자입니다. 이혜숙 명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친구야, 축하한다. 자원봉사 영예인증서 서귀포시 자원봉사 명장 이혜숙. 귀하는 평소 헌신적인 자원봉사 활동으로 참여와 나눔 문화를 확산하고 보다 더욱 변화하는 자원봉사의 가치를 추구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기에 서귀포시 자원봉사 명장 칭호를 부여하고 영예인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장 이상주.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깨띠 역시 한희성 운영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의 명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마이크 하나 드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귀포에 없는 인증이거든요. 영예 인증서 최초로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명장이 될 만하네요. 네. 내가 천년 만날 행사를 해봐도 이런 풍축을 단독으로 받아본 적이 없어요. 네.
언제나 동행하는 우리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
자, 마이크 하나 주시고 그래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소감 한 말씀, 센터장님하고 예, 운영위원장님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소감만 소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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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하신 거는 또 영상은 영상이고 여기 이 자리에서 앞으로 좀 오세요. 예, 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울지 마시고. 예, 그동안 여-, 애쓰셨잖아요. 받을만 하시고요. 한 말씀 하세요. 예, 이번에는 가족 말고 본인한테 한 말씀 하시죠.
먼저 서귀포 자원봉사센터 이십 주년을 축하드리고 이런 소중한 자리에서 이런 큰 상을 받게 되어 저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봉사자 여러분이 환호 속에 큰 박수를 받으며 이 상을 받았지만 이 상은 우리 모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상은 제가 받았지만 우리 오만 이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을 대신해서 받은 것이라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봉사하며 서귀포 지역을 위해 열심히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예수 명장님 한 말씀 하시죠.
저는 그냥 감사하다는 말로 전부 다 담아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예수 고생했다, 사랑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예요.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두 명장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